그 상시 운항이 언제입니다라고 이야기하는 전문가들은 제가 조금 단언컨대 사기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부산과 부산 사람과 부산의 바다를 연구하는 부산연구원의 장하용 미래전략실장이라고 합니다. 실제 이제 2012년도에 이제 얼음이 거의 절반 정도 녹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이제 전 세계에 있던 사람들이 아, 이제 북극 항로가 열리는구나 라고 이제 생각을 하게 되었던 것이 어떻게 보면 첫 번째 어떤 가장 큰 이벤트였고요. 이제 두 번째는 2013년도에 아시아에 있는 나라들이 북극 이사회에 이제 옵저버로 들어가면서 실제적으로 이제 북극 항로의 다양한 어떤 거버넌스 체계에 우리가 들어가게 되었고, 또 북극에 있는 여러 나라들과 협력을 하면서 우리가 아, 이제는 바로 북극 경제의 핵심 일원이 되었구나라는 것이 이제 두 번째 이유였습니다. 이제 그 이후에 아까 말씀드렸던 2013년도 현대글로비스, 2015년도 CJ 대한통운이 이제 다니면서 북극해라고 하는 바다가 이제 개척되는 것처럼 보였는데, 문제는 이제 2014년도에 유가가 이제 폭락을 하면서 지금은 조금 주춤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우리가 기대했던 어떤 경제적인 효과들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시다시피 이제 러시아 이야기를 해줄 수밖에 없는데요. 이제 러시아가 10일 정도의 이제 절약이 되는 그런 어떤 상태에서 다양한 어떤 그 경제적 이득까지 좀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수에즈를 통과하는 것만큼의 경제적 이득들을 러시아에서는 쇄빙선 이용료, 그리고 통항료, 그 다음에 도선사 탑승료와 같은 다양한 부대 비용들을 청구를 하면서 결국은 아, 이 바다가 과연 우리가 생각했던 경제성이 있는 바다인가? 라는 어떤 생각들을 하게 되었고요. 물론 북극은 북극 예외주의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다른 지역들은 우리가 경쟁을 하고 싸우더라도 북극에서는 우리가 서로 협력하자라는 것이 북극 예외주의였는데요. 이제 이것이 2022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발발하면서 완전히 무너지게 되었고, 이제 그런 북극 예외주의가 성립되지 않는다는 이야기는 결국 우리가 다양한 북극에 있는 나라들의 8개 나라들의 손을 잡을 수 있는 것이 아니고 한 나라만 이래 손 잡으면서 북극의 여러 정책들은 후퇴하게 된 것이 지금 현재의 모습입니다. 알 수가 없습니다. 예. <laughs> 정확하게 그때는 제가 아주 자신감 있게 말씀을 드렸고, 예, 초대해 주셔가지고 이제 아주 다양한 이야기들을 했는데요. 이 향후 두 달이 지나면서 정말 이야기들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이유는 그만큼 이 북극이라는 바다가 초불확실성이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아주 다양한 요소들이 작용을 하고 있고요. 또 이 어떤 곳에서 어떻게 또 변화되는 정책과 그리고 환경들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알지 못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단언하건대 일차적으로는 이제 수에즈 운하가 지금 계속 막혀져 있습니다. 즉 홍해의 후티 반군과 같은 여러 그 통항상의 어려움들, 그것이 결국은 이전에는 기본적으로 통항하던 그 바다가 결국 수에즈 운하의 정체로 이어지고 말 그대로 희망봉 항로로 되면서 다양한 어떤 물류의 비용들이 증가하게 되었다는 것. 그것이 어떻게 보면은 이 북극 항로를 이제는 다시금 바라봐야 되고, 북극 항로의 어떤 경제성과 그리고 시간을 줄이는 장점들을 이제 확인하게 되었던 거죠. 그런데 더 지금 중요한 사실은 뭐냐면, 예전에는 어떤 경제적인 어떤 요소로 북극 항로만을 바라봤다면 이제는 그 나라들의 상선들이 나아갈 수 있는 통항로라고 하는 전략적 생존 문제까지도 바라볼 수밖에 없는 그런 이유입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이 미중 간의 어떤 패권 전쟁 속에서 중국의 어떤 북극해에 대한 헤게모니를 잡으려 하는 시도를 끊고 이제 북극해의 주도권을 잡으려고 하는 이러한 어떤 움직임들이 이 북극항로, 북극해에는 바로 녹아져 있고, 그것이 어떻게 보면 북극해가 뜨거워지고 더 빨리 녹게 되고 또 그 녹은 바다에서 다양한 어떤 경제에 대한 이해 당사자들이 활동을 하는, 그것이 어떻게 보면 버블이라고 할 수 있고, 그 버블이 결국은 북극 항로를 빠르게 상용화하는 방향으로 갈 것이다라고 예측이 됩니다. 북극 항로를 이용하는 최초의 어떤 상용화된 이 그 노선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즉 게임 체인저인 거죠. 예전에는 다양한 어떤 좀 부정적인 요소들이 있었죠. 아, 이래서 안 된다, 저래서 안 된다, 많은 내용들이 북극 항로에 대해서 안 된다라고 했던 부분들이 있었는데, 중국의 하이제라고 하는 해운에서 주도권을 쥐게 되었고, 이런 부분에서는 다양한 해운 회사들 그리고 나라들이 이렇게 녹 놓고 있다가는, 얼음 녹기를 기다리고 있다가는 중국에게 주도권을 빼앗기겠다라고 이제 판단을 하게 된 겁니다. 하이제 해운이 북극 항로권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 그것이 얼마만큼 대단하냐면 그 수에즈 운하를 통과하면 28일이 걸리는 그 운항로가 이 북극 항로를 이용하게 되면 18일밖에 걸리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이 그 시도는 많은 나라들에게 이제 북극 항로는 더 이상 먼 미래가 아니라 바로 가까운 미래이고, 그리고 향후 미래의 항로에 있어서 중요한 생존권, 그리고 지금 우리가 북극 항로로 진출하지 않으면 우리가 영원히 기회를 놓칠 수 있겠다라고 하는 아주 경종을 울리는 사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주 중요한 질문이고요. 이제 우리가 북극 항로로 이제 진출을 하고 그리고 북극 항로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베링 해협을 지나가야 됩니다. 이 베링 해협이라는 것은 아메리카 대륙과 아시아 대륙을 연결하는 지역에 있고요. 그 폭은 한 85, 5km 정도 된다고 합니다. 즉 우리 부산하고 제주도 가는 어떤 거리 정도에 되는 어떤 아주 좁은 지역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유럽 쪽에서는 다양한 곳으로 항로가 나가지만 결국은 뭐냐면 이 아시아 쪽 그리고 태평양 쪽으로 나오기 위해서는 베링 해협을 지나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베링 해협을 21세기의 수에즈 운하라고 이야기를 혹자들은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전략적 가치가 아주 엄청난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트럼프 이 정부에서 북극 항로에 대한 진출을 하고 알래스카에 지금 에너지 자원을 개발하고 전략 자원들을 이제 그곳에서 하려고 하는 여러 움직임들이 있지만 실제적으로는 그만큼 이 베링 해협에 대한 주도권을 잡는 것이 미국 입장에서는 아주 중요한 어떤 곳이 되었고요. 당연히 러시아는 이 베링 해협의 중요성을 알고 있었던 것이죠. 또 다른 이야기로 한다면 북극해를 최초에 개발하는 이유는 결국 에너지 자원 때문이지 않겠습니까? 예, 그런데 그 에너지 자원이 유럽으로 가는 부분들은 대부분 파이프라인을 통해서 이렇게 간다면 아시아 쪽으로 오는 라인들은 결국 배를 이용하게 됩니다. 그럼 그 배는 무조건 베링 해협을 지나가야 되고, 그리고 그 베링 해협을 모든 에너지들이 지나가야 되기 때문에 다른 전문가들은 21세기 에너지 관문으로서 이 베링 해협을 이야기할 정도로 아주 중요한 전략적 요충지가 이제 베링 해협이 될 것이고 우리의 어떤 미래의 경제 영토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상시 운항이 언제입니다라고 이야기하는 전문가들은 제가 조금 단언컨대 사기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laughs> 아무도 알지 못하고요. 예, 저조차도 알지 못합니다. 예. 그런데 우리가 조금 조심스럽게 예측하는 것은 지금 여러분들 느꼈겠지만은 겨울이 빠르게 왔고 또 계절의 변화가 갑작스럽게 이루어지고 있는 이 모습들, 그 이야기는 뭐냐면 지금 북극에 있는 이 기후 시스템이 바로 붕괴가 되었고 빠르게 이 얼음이 더 빨리 녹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보면 체험하고 있다라는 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은 어쨌든 얼음의 변화들을 우리가 좀 예의주시할 필요가 있는데 1979년부터 해서 거의 해빙의 면적들이 10년간 12.1% 정도 빠르게 줄어들고 있는 거죠. 게다가 조금 충격적인 어떤 보고서들은 2023년도에 포스텍이라고 하는 포항공대에서 우리가 이 지구 온난화 프로그램, 즉 온실가스를 배출을 규제하지 않는 상태에서 만약에 간다면 2030년 9월에는 북극에 있는 얼음이 다 녹을 것이라고 예측이 되었고요. 온실가스 배출에 대한 규제들을 지속적으로 유지한다 하더라도 2050년이 되면 북극에 있는 얼음들이 다 소멸될 것이라고 합니다. 결국은 이 상용화의 문제들은 얼음이 얼마만큼 있냐의 문제인데 우리들의 생각보다 또 전문가들의 이야기들은 더 빨리 녹고 있고요. 그리고 조금 이렇게 생각하면 좋습니다. 지금 5년 뒤인 2030년이 되면 바로 여름 기간이죠. 7, 8, 9월이 되는 이 여름 기간에는 이제 상용화가 먼저 될 것이고요. 아마 단계적으로 확장이 될 겁니다. 예, 그리고 2040년도에는 이제 가을, 봄까지, 그리고 2050년에는 반드시 이 어떤 그 365일 다닐 수 있는 상용화된 이 북극 항로가 될 텐데, 이것도 지금 현재의 어떤 예측이고요. 이게 한 달 뒤에 또 1년 뒤에는 아마 예측건대 저희들이 생각보다 아마 더 빨리 녹아서 상용에 대한 프로그램들이 아마 더 빨리 진행될 거다. 일단은 뭐 다양한 항만들이 있을 겁니다. 용도에 따라서 뭐 예를 들어서 상업항, 짐을 싣고 내리고 사람들이 배를 타고 내리는 곳이죠. 그 다음에 어항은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많은 어선들이 또 수산물들을 이제 싣고 내리는 항. 그리고 배후지에 공업 지역들이 있고, 이제 공업 요소들을 지원하기 위한, 즉 원자재들을 싣고 오고 그 다음에 만들어진 화물들을 또 외국으로 수출을 하는 공업항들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조금 주목해야 될 부분들은 예를 들어서 인천공항을 생각하시면 되죠. 지금 현재 물론 우리 김해공항이 많은 역할들을 하고 있지만 많은 노선들이 없기 때문에 결국은 우리가 인천공항을 가는 것처럼, 인천공항 우리가 허브공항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다양한 화물들을 모아서 또 그 모인 화물들이 이제 한 배에 실리게 되고 또 그 모인 것을 통해서 또 다른 항으로 가는 어떤 허브항이 첫 번째 어떻게 보면 항만의 종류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다음 관문항이 있습니다. 이 관문항은 해당 지역 그리고 해당 나라의 화물을 싣고 내리는 곳이 관문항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실제 이제 이런 그 허브항, 관문항 또 다양한 어떤 항들이 있다면 북극 항로의 관문이라고 하는 이 부산항은 단순히 우리나라에 있는 화물을 싣고 내리는 항만일 뿐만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던 인천공항의 예처럼 다양한 곳에서 오는 화물들이 결국 이곳에 오게 되고 또 이곳에만 오면 또 바로 다양한 지역들로 보낼 수 있는 허브항의 역할이라고 이야기하고요. 그것을 우리는 라스트 포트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다양한 화물들이 다양한 노선을 통해서 와서 최종으로 이 화물을 내리고 태평양으로 넘어가거나 또는 북극 항로로 넘어가는 마지막 항, 그 역할이 결국은 부산항이 지금까지 글로벌 허브의 역할을 수행해 왔고, 그리고 세계 2위의 한적 항만으로서의 역할을 한 이유도 우리 부산항은 허브항이기 때문에 이런 좀 이해들을 가지신다면 이제 북극해에 왜 우리 부산항이 주요한 역할을 할 수밖에 없는지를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잘 보시면 이제 중국 그리고 베트남과 같은 남아시아, 말레이시아와 같은 곳에서 만들어진 다양한 상품들이 오게 되고 그것이 이제 부산항에 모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한 배, 큰 배에 이제 실리게 되는 것이고요. 그것이 태평양을 넘어서 이제 미국으로 가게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아마 미래에는 지금 트럼프 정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내용들을 보면 예전엔 미국이 주요한 수입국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과 같은 정책들은 미국이 주요한 어떤 제품의 수출국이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러면 그 반대적으로 한번 보시면 미국에서 생산되어 있는 제품들이 바로 태평양을 건너서 우리나라 대한해협에 있는 부산으로 오게 됩니다. 그럼 그것들이 이제 이곳에서 다양한 곳으로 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것들은 중국으로 가고 어떤 건 남아시아로 가고 이곳에서 또 북극 항로를 통해서 갈 수도 있고 이제 이렇게 퍼지게 되는 것이고요. 자, 반대의 경우 우리가 남아시아 수에즈 운하를 통과할 때는 이 아시아 지역과 바로 유럽 지역을 연결하는 것이 또 우리 부산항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유럽으로 가는 많은 화물들이 결국은 부산항에 와서 유럽으로 가게 되고요. 그리고 유럽 수에즈 운하를 통과해서 온 유럽에 있는 화물들도 결국은 남아시아에서 태평양을 통해서 미국으로 가는 경우도 있겠지만 그것보다는 부산으로 오는 것이 더 저렴하고 더 빨리 갈 수 있는 어떤 루트를 제공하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전 세계 경제권의 30%를 이상을 차지하는 동북아시아 지역의 핵심 거점 항만이 부산항이기 때문에 이곳으로 오게 되는 것이고 얼마 전에 APEC을 했죠. 그 APEC에 있는 나라들이 다 이 부산항을 이용을 하게 되는 것이 지금 현재의 모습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블라디보스톡 이제 저도 또 다른 건으로 해서 이제 방문을 했었었는데 100일 이상 얼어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 그 쇄빙선도 5척 이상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아시다시피 이 블라디보스톡은 우리나라의 한 그 물동량의 12분의 1 정도밖에는 처리를 못하는 지역입니다. 게다가 아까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100일 정도는 얼어 있고 또 이곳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쇄빙선을 이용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베링 해협을 지나서 세계 10위권에 있는 그리고 365일 신속하게 환적의 기능을 할 수 있는 항은 부산항이 제일 가까운 항이 되는 거죠. 우리가 좀 이해해야 될 부분 중에 하나는 뭐냐면 러시아가 이 모든 부분들을 감당하고 있지만 결국 러시아가 그 역할을 할 수 없는 것은 방금 보셨다시피 얼어있는 항만 때문인 것이고요. 또 우리나라가 만약에 베링 해협을 지나서 오는 거리 중에 우리보다 더 가까이 있는 곳이 일본입니다. 그런데 일본의 북측에 있는 그 항만들은 아주 작은 소규모 항만들이고요. 그리고 또 우리나라의 기회가 되는 이유는 뭐냐면 중국보다 우리 부산이 앞에 있는 거죠. 그래서 혹 많은 전문가들이 이 북극항로 결국은 베링 해협을 지나야 되고 험한 환경을 지난 배가 결국 들어갈 수 있는 핵심 항만, 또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항만은 바로 부산항이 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는 것입니다. 부산항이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좀 한계점이 있습니다. 즉 수심이 한 15에서 18m 정도 됩니다. 이 수심이 중요한 이유는 한 수심이 한 23m 정도까지 나와야지만 2만 TEU급 이상의 그런 컨테이너 선들이 이제 접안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제 또 다르게 조금 보실 필요가 있는 게 본래 이제 선박의 대형화는 허브 항만의 주요한 역할이었고, 그것은 배들이 대부분 대양을 다닐 때 이야기였습니다. 태평양을 다니고 대서양을 다니고 인도양을 다니는 이런 대양을 다니는 배들은 그 이야기가 맞고, 그러한 큰 배들을 우리 부산이 수용을 해야 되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15m에서 18m밖에 되지 않는 수심 때문에 향후에 진해 신항의 경우에는 이제 충분한 어떤 수심을 확보하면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의 모습으로는 한계가 있겠지만 정부가 또 그러한 대양의 시대 초대형화되는 그 컨테이너 선박에 대한 준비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우리 부산항의 또 다른 기회는 바로 북극항로에 있다는 것이죠. 전 세계 5대양 중에서 제일 얕은 바다가 바로 북극해라는 거죠. 그리고 그 북극해는 보통 그 다닐 수 있는 배들이 수심이 평균 한 15m, 뭐 12m, 뭐 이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지만 10m 초반 내외의 이런 배들이 다닐 수밖에 없고, 지금 현재로는 대부분의 배들은 한 5천, 6천 뭐 이 정도 수준 되는 배, 그 북극점을 지나는 배도 한 10,000TEU 이상은 아마 다니기 힘들 거라고 예측이 됩니다. 그러면 오히려 지금 우리 부산의 어떤 수심의 조건들은 이 북극 항로에 최적화되어 있는 항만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왜 우리 북극 항로가 우리 부산에 절호의 기회가 되냐면, 우리는 북극 항로에 있어서는 특화되어 있는 항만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부산에 기회를 줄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물론 향후에는 계속적으로 좀 잡아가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북극 항로는 결국 이 동북아시아 지역과 중국과 딱 베트남 정도 북쪽에 있는 나라들만 그 혜택이 있을 텐데, 어떻게 남쪽 뭐 또 전체적인 전 세계 남방 항로와 대체되는 북극 항로로 나아갈 거냐라는 이야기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조금 더 균형감 있게 조금 볼 필요가 있는 것은, 최초에는 이제 이 이야기 북극 항로 개척이라는 이야기가 될 때 그 북극 항로가 남방 항로를 대체하는 어떤 항로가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들이 있었는데, 지금 봐서는 좀 과격한 표현 같습니다. 그래서 남방 항로는 계속적으로 아마 이용이 될 텐데요. 예, 남방 항로의 부족한 부분, 그리고 공급망의 어떤 어려움들, 지금 수에즈 운하가 막히고 있는 것처럼 여러 불안정한 상황 속에서 북극 항로는 또 아주 훌륭한 지름길과 남방 항로를 보완하는 그런 어떤 항로로서 아마 활용이 될 가능성이 많다라는 걸 먼저 좀 서두에 좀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 이야기가 지금은 좀 틀린 이야기가 뭐냐면, 싱가포르 같은 경우에도 오히려 그 1000km 정도밖에는 세이브가 되지 않고요. 이제 그 이남 지역들은 오히려 더 길어지게 되거든요. 그런데 이 이야기는 수에즈 운하가 막히지 않았을 때의 이야기였습니다. 이제 지금 수에즈 운하가 막히고 희망봉으로 돌아가야 되고, 그 희망봉으로 다니는 여러 항로들도 지금 현재 그 남아프리카 쪽에서 또 불안정한 어떤 항로의 여러 움직임들이 있습니다. 그곳에도 수에즈 운하에 있는 그 후티 반군과 같은 지금 아프리카 지역도 그런 그 통항로의 어떤 여러 위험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계속적으로 남방 항로의 어려움들을 겪고 있는 상태에서는 남아시아 지역에 있는 나라들까지도 북극 항로를 이용해야 되는 수요들이 아마 늘어날 것이다. 이것이 어떻게 보면 정확한 전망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예, 이 부분은 저희 지역을 연구하는 연구자 입장에서도 상당히 고민입니다. 지금 많은 항만들이 좀 만들어졌지 않습니까? 부산항 만들어지고 진해신항 만들어지고. 그런데 현재 지금 배후지에 대한 계획들은 아직 없어요, 솔직히. 그래서 지금 현재 북극 항로가 개발되지 않은 상태에서도 170만 평이 넘는 배후지가 부족한 상태입니다. 예, 계획상으로 봤을 때. 예. 포항도 이제 뭐 선석을 2배로 늘리고 뭐 여러 가지 어떤 그 계획들을 추진하려고 하고 있는 상태에서는 결국 이 배후부지를 어떻게 확보하냐. 이 배후부지가 중요한 이유는요, 아시다시피 항로가 만들어지고 배가 와서 다양한 비즈니스가 만들어졌을 때 그 비즈니스를 할 수 있는 공간, 그 공간이 어떻게 보면 배후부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희들은 조금 그 아이디어를 내고 있는 부분은 뭐냐면, 북항 재개발 지역이라고 하는 지역이 있고요. 본래는 부산의 어떤 핵심 어떤 항만의 역할을 수행을 하다가 이제는 시민의 품으로 돌아와서 다양한 마이스와 같은 관광, 상업, 그리고 비즈니스 어떤 공간으로 지금 북항 재개발 지역을 만들고 있는데, 그 우암 자성대를 거친 2단계, 그리고 신선대 간만으로 이어지는 이 3단계 지역까지 항만의 기능들은 아무래도 신항으로 옮겨갈 수밖에 없고, 이제 그곳을 가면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했을 때 북극 항로에 대한 다양한 배후부지 그리고 비즈니스 공간으로 북항 재개발 지역의 2단계, 3단계로 가는 것이 이 부지가 부족한 문제들을 해결을 하고 우리 부산이 새로운 제2의 도약을 꿈꿀 수 있는 어떤 그런 어떤 기회가 바로 이 북항 재개발 지역에 있고, 이것을 바로 북극 항로의 배후부지로서의 역할로 하면 맞겠다라는 연구들이 지금 현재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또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면, 북극해는 우리나라 바다가 아닙니다. 그리고 북극해는 말 그대로 주인이 있습니다. 그 연안국들이 다 본인들의 어떤 그 영토라고 영해라고 주장을 하는 곳이거든요. 그런데 아시다시피 북극해는 어떤 곳입니까? 아이슬란드까지 포함하면 8개국이 될 텐데요. 북극 이사에 또 속해져 있는 그 나라들만의 그런 전유물일까요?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북극해 그리고 남극 대륙도 마찬가지겠지만 우리 인류 공동의 어떤 자산인 것이죠. 그리고 단순히 가면 그 8개 나라들이 그냥 마음대로 이용하는 곳일까요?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곳에 있지 않은 우리와 같은 나라들, 그리고 우리보다 더 멀리 떨어져 있는 남아시아, 그리고 아프리카, 남아메리카에 있는 국가들도 이 인류 공동의 어떤 자산인 이 북극해를 이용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할 때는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할 겁니다. 과연 누가 도와줘야 될까요? 그게 바로 우리나라, 그리고 우리나라에 있는 우리 부산이 바로 그 역할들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 바로 우리가 관문도시, 더 나아가서 관리자 도시로 나아가는 것이고요. 제일 이해관계가 없는 우리가 그 인류 공동의 자산인 북극해를 보호하고 또 그것을 아주 친환경적으로 이용을 하고 또 다양한 나라들이 함께 공존하면서 이용할 때에 보호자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그 역할이 필요할 것이고, 그 역할을 우리 대한민국 그리고 부산이 좀 수행해야 된다라는 것이 이제 그 보호자 도시라고 하는 개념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핀란드가 왜 그러면 1위의 어떤 나라가 되었을까? 실제적으로 그 쇄빙선들은 올라타는 거죠. 전면은 중국처럼 또 후면은 일본처럼 우리 대한민국은 투트랙으로 가야 되는 거죠.